그리고
이야.
다 올려?
금방 먹지 않을까? 저가 나 김치
갖고 와.
여기 있잖아.
수저 젓가락 세팅했고 기본으로 찍는다 그냥.
응?
어우, 야, 여기 미끄럽다. 순이라 보이지? 이 정도면 됐어?
응, 보여. 응. 나 나와. 응, 나와.
너 거 다시 찍어. 아, 내 거구나. 그냥 후레쉬도 하나 주세요.
깜빡하지. 이야.
고기를 편하게 굽는 법 뭔지 알아?
겹쳐서 굽게? 겹쳐서 잘라?
아니, 딱 이 정도만 잘라. 다 잘게 잘라놓으면은 뒤집기가 불편하잖아.
역시 먹자라리.
매직 히포 씨가 그랬어.
매직 키트야?
응. 음식의 마무리는 뭐다?
백금밥 하려고?
어.
짭짤해 소리네.
어우, 좋아.
음, 음, 음.
먹으면 맨날 웃음이 날까?
맛있어. 맛있으니까. 미쳤다.
정품 규격돈 킬로그램이 105kg에서 120kg래. 나는 못 미치는구만.
약한 애네?
나는 규격이 안 돼.
저 고추 좀 줄래?
하나. 작은 고추다.
어, 매운 거다. 오케이. 음. 아, 이상하게 나오길래.
된장찌개도 맛있다.
응?
찌개 맛있다. 이거 시킨 거 아니지?
어, 응. 근데 딱 봐도 맛있을 것 같아. 솥뚜껑은 신경 써야 돼.
너무 잘 구워져.
응. 아, 나 배고팠나 봐. 뭔가 느낌 좋은데, 오늘?
3인분은 순삭이고
그치. 근데 가격도 저렴해, 여기.
괜찮은 거 같아.
이렇게 나오는데요. 1인분에 10,000원이면. 10,000원, 13,000원이면.
13,000원. 응. 10,000원짜리도 있어.
응. 음. 식사료도 맛있어 보이는 거 많네.
가격이 엄청 저렴해. 그리고
응.
미쳤다. 된지 미쳤다.
음.
그 다음 고기 준비해야지.
사장님, 저희 목살도 3개 더 주세요. 목살 3개 더 주세요.
네, 후레쉬도 하나 주세요. 너무 맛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자, 이거 하나 해.
알았어.
내가 먹으면 되니까.
음. 음. 맛있네요.
우리 집 강아지가 좋아할 소리가 났어.
오도독.
오돌뼈 씹는 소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돌뼈 근데 먹을 때 주의해야 되지.
그치.
이 나가.
잘못하면 이 부러져, 그냥.
치아 다 나가.
고기 여기서 한 번씩 잘 뒤집어.
네.
버섯 먹어라.
음.
자, 이번 영상에도 빠지면 안 되지.
벗잔이야?
벗잔?
벗잔.
버섯은 옳지.
버섯 맛있어.
이 자식이 뒤집으라니까, 이거.
뒤집을 시간에 하나 먹어, 그냥.
응?
바로 먹으면 돼.
아니, 이건 타.
여기 얹어줘.
이건 탄단 말이야.
요즘 청양고추는 좀 덜 매워. 응? 이건 맵네.
뒤에 살짝 맵네.
아, 이게 많이 매워. 야, 너 마늘 다 산다, 이거.
여기 잘 안 익어, 생각보다. 방금 먹었거든? 아직 아삭해. 이거 남기기 귀찮아서 먹어.
그거 왜 남겨? 난 그렇게 배워본 적이 없어. 그걸 남기라고.
그거 다 주셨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빨리 부어버릴게요. 앞접시로 하나씩 쓰고 있어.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와, 목살 너무 맛있어.
삼겹살은 사실 어디에 가나 다 맛있잖아. 근데 목살은 맛있는 데만 맛있어.
기름기가 많이 없어서 조금 그렇긴 한데 굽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진짜 목살 맛있는 거야. 담백하고.
고기는 흐름이거든.
네,
거의 샴페인잔 같다. 샴페인잔 같다. 아, 이뻐, 병 이뻐, 맞죠? 그래요? 저도 몰랐어요. 꺾어. 아니야, 그냥 따라. 안 보여. 아. 딱 맛있는 볶음밥. 이모 그 주걱 어디다 놨어? 가져갔나 봐. 아, 그 아이템을 가져가시네. 그래요, 되는데. 얘 조심해라. 얘 많이 뜨겁다. 나 아까 몇 번 탔다. 냅둬, 냅둬. 그냥 쫙 펼쳐, 쫙 펼쳐. 아직 괜찮네. 이게 불이 약하게 켜놔서 그런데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 아, 이게 또 불이 많이 떠 있어서.
오, 괴물 같아.
감사합니다. 그냥 이거 불 붙는다?
그거.
선생님 육수 좀만 더 주시면 안 돼요? 응.
감사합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돈이야.
조사 십자가야. 수저로 떠먹을 거야? 젓가락으로 떠먹을 거야?
난 원래는 안 자르긴 한데 십자가 낫지 않을까.
그냥 한 번만 자를까 그럼?
한 번만 잘라. 나 원래 안 잘라.
계란은 너가 먹어.
왜 그래? 부담스럽게.
계란 맨날 봐.
자기야, 내가 다 먹을게.
자기야?
자기 엘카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이거 다 가져가셔도 되는데? 이거랑 이거랑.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볶음밥은 젓가락이야?
K 디저트. 내 핸드폰에 2시간 써져 있는 거 보면 <laughs> 이제 그만 가자.
응.
인사 한번 해줄까 우리?
잘 먹었다 이거?
안녕 해줄까?
잘 먹었다.
안녕.
아니야, 잘 먹었다. 안녕.